<clears throat> 먼저 사용자 정의 클래스에 대해서 먼저 알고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에 해당되는 것은 뭐 444페이지 보면 이제 balance improvement example 뭐 이렇게 해서 막 아주 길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컴파일에서 체크해서 에러가 예외가 된다. try catch로 이제 얘를 잡을 수 있다 이런 건데 얘네들이 그 예외를 만들려면 반드시 예외를 상속하고 있어야 돼요. 상속. 상속을 해야 얘가 예외 객체가 됩니다. exception 객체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예외 객체를 만들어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예외 객체를 쓰는 이유는 1번 타입이 다르면 그 타입에 대한 처리를 따로 할 수 있다. 2번 내가 메시지를 내 마음대로 집어넣어서 거기에 처리된 내용이 되는 것을 처리할 수 있다. 3번 그 외의 변수나 method를 이용해서 다른 처리를 할 수도 있다. 이런 것이 이제 그 예외 처리를 만드는 목적이에요. 만들어 사용하는 목적인데 한번 해볼까요? 해보시면 그 여기는 프로그램이 되게 길게 있는데 저희가 예외 오류를 잡을 때 예외를 써가지고 잡으실 때 자바 사용하실 때에 그 어떤 걸 할 거냐면 이제 그 이 숫자가 100보다 넘으면 이제 점수 범위에서 벗어났다. 이런 예외를 만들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예외를 만들 거예요. 교재에 나온 대로 안 만들고 그 100점이 넘거나 0보다 적으면 0보다 적거나 100이 오버되면 그 점수가 아닌 거예요. 얘는 아시겠죠? 그러면 예외를 발생시키려고 해요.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뭐 해요. 그러면 이제 그냥 exception 써도 되는데 그 메시지도 그렇고 매번 바뀌어서 쓰기는 좀 그러니까 이때 예외라는 놈을 만듭니다. 예외가 exception인데요. 여기도 보시면 exception이 존재하지 않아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뭘로 만드시냐면 되면 클래스를 만드시면 돼요. 클래스. 클래스를 만드시고요. 클래스는 저희가 out of 뭐 score range 뭐 이렇게 해서 범위를 집어넣었다. 그런 exception입니다. exception 이렇게 하겠습니다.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out of score range. 그 bound 뭐 이렇게 bound를 많이 쓰던데 out of score range라고 썼습니다. 범위 썼고 그냥 exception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 예외입니다 라고 만들어요. 만들고요. super class를 exception을 쓰시면 지금 요거 exception은 여기다 쓰셔도 되고 그냥 finish 누르고 그냥 이제 그 extends에서 따로 받으셔도 되고 아시겠죠? 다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다 이제 그냥 exception 이렇게 exception control space가 누르면 java language exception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super class를 exception으로 써도 되고요. extend 써가지고 exception을 쓰셔야 돼요. Finish 누르시면요. Finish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Out of score range exception 이렇게 나오시고요.
되시겠죠? Extends 썼는데 extends가 여기 이제 그 아까 super class예요. 이거 지우시면 여기다가 extends 그냥 쓰시면 되죠. Extends 라고 쓰시면 되겠고 그냥 exception을 상속받아서 쓰겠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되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자, 생성을 했을 때 얘가 예외를 생성을 하면 생성할 때 뭘 넣어주냐면 이제 예외에 대한 예외 메시지를 세팅을 하고 싶어요. 세팅 하고 싶습니다. 생성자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public 쓰시면 되고 return 타입이 없으시고 out of 쓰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out of score range exception 이걸 할 수 있고요. 가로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엔터. 이거 생성자죠. 생성자. 생성할 때 예외 처리 메시지를 세팅한다. 그러니까 new 그 슈퍼를 이렇게, super가 뭐죠? Super가 exception입니다. Exception을 하면서 가로 열고 닫고 사이에다가 이제 메시지를 한 개 넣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이제 점수의 범위가 넘어갔습니다. 점수의 범위가 넘어갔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쓰시고요. 넘어갔는데 범위는 0부터 100까지, 100까지 사용하세요. 사용하세요. 이렇게 쓰시고 가로 닫고 쓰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저희가 출력을 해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이렇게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외에 다른 게 있으면 다른 걸 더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다른 걸 더 쓸 수 있고 지금은 이제 메시지만 이제 점수의 범위를 넘어갔는데 0부터 100 사이에 점수를 사용하세요. 뭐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 이거죠. 이해되시죠? 되었나요? 저런 메시지를 하고 얘 타입은 out of score range exception입니다. Exception에 해당이 되시고요. 자, 이제 점수 처리를 해야 될 텐데 이제 여기 보면 노란 줄 났네요. 노란 줄 났는데 여기 보면 add default serial version ID 클릭하시면 여기 보시면 long 타입으로 얘에 대한 그 이 클래스 exception에 대한 클래스 순번을 정해요. 순번 정해서 id를 집어넣는데 여기다 보통 1을 세팅합니다. 1. 이런 거를 세팅하도록 구조화돼서 만드세요. 예, 아니면 경고 낼 거예요. 이런 얘기고요. 여기 이런 것들을 해서 serial version ID라는 것을 보통 쓴다. Long 타입으로. 이해되시겠죠? 근데 지금 이제 안 써도 별 의미는 없어요. 이거 세팅해놔도 별 의미는 현재는 없다. 경고가 나니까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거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디폴트로는 그냥 1 쓰시면 된다. 1 사용하시고요. 그 serial 순번입니다. 버전에 대한 UID입니다. UID에서 얘가 버전 얼마짜리냐 이런 거를 이제 써라 이런 얘기인데 맨 처음에 만들면 1, 그 다음에 1.1, 1.2.2.1, 2.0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쓰시면 되는 거죠.
되시겠죠? 작성을 해서 써주면 long 타입이니까 1, 2, 3, 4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네요. 자, 사용하게 된다. 요걸 이제 쓰기 위해서 요겁니다. 요걸 쓰기 위해서 점수에 벗어 넘어왔습니다라고 exception을 제가 만들었어요. Exception이고요. 그 out of score range exception 이렇게 해서 제가 아무거나 막 지껄여서 만들었습니다. 의미는 이제 점수의 범위를 넘어갔어요. 이런 뜻이죠. 범위를 넘어갔다. 메시지를 보여주고 처리하기 위해서 썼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신 다음에 이제 클래스 만듭니다. 클래스. 지금 하시는 게 out of죠. Out of score range exception, exception example, example. Main이 있고요. 체크하시고요. 자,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눌러줍니다. 되셨나요? 예, 여기다가 프로그램 한번 짜볼게요. 저희가 그 integer로 점수 스코어가 있는데, 스코어가 있는데 얘가 110이에요. 110. 점수를 넘어갔어요. 아시겠죠? 넘어갔습니다. 되셨나요? 되시겠죠? 그러면 이제 if 문장만 만들어서 if 이렇게 만드시는 거죠. If 만들어서 뭐 스코어가 뭐 옛날 같으면 스코어가 얘가 이제 100보다 커요. 100보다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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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or 쓴다면 or 얘가 0보다 적어요. 스코어가 0보다 적으면 이제 이게 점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Syso를 이용해서 그래 syso를 이용해서 뭐 여기 점수를 벗어났습니다. 점수를 벗어났습니다. 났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해서 사용한다는 얘기죠. 사용해서 점수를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요거는 정상 처리라는 얘기죠. 정상 처리. 점수를 벗어났는데 정상 처리가 됐다. 이해되시나요? 정상 처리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한 개 주석하고요. 나는 이렇게 쓰기 쉽고요. 그다음에 이제 벗어났을 때 그 예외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new 하세요. New. New 하시고요. New 하시고요. Out of score range 해서 이렇게 생성을 해서 던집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요. 예. 자, 범위가 맞고, 아, throws 안 시켰네. Throw 생성만 했고 버렸어요. <laughs> 버리면 안 되고 던져야 돼요. Throw. Throw 시켜서 이제 합니다. 얘가 보시면 throw 시켰는데 얘는 그 unhandled catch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실행할 게 없죠. 저희 main에서도 throw 시킬 수 있어요. Throw. Main에서 throws exception 전체 그냥 exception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throw 시켜서 하는 것도 메인으로 인정을 합니다. 지난번에 메인 만들 때 요게 기본 메인이고요. 기본 main에다가 throws를 시킬 수 있어요. Throws 시킨 것도 메인으로 인정을 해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처리해서 실행해 보시면 여기 out of range exception이고 점수의 범위가 벗어났어요. 0부터 100까지 사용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되었습니까? 예, exception이 여러 가지면 exception 클래스를 여러 개 만드시면 돼요. 여러 개 만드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throws 안 시키고 그럼 처리를 해보자. 실제적으로 throws 하면 여기 오류라는데 처리를 해봅시다. 여기 사이에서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Try 씁니다. Try 사용하시고요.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를 씁니다. 여기 중괄호 닫고 써서 사용하시고요. 중괄호 썼습니다. catch 예외가 발생되면 catch block 쓰시고 catch는 요걸 그대로 쓰셔도 돼요. out of 다른 것 대신에 요거를 쓰시면 이제 범위가 벗어났어요라는 예외입니다. 다른 거랑 막 from 막 섞여 있는 경우에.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뭐 섞여 있으면 이제 벗어났어요 이런 뜻이고요. 여기면 이제 syso를 이용해서 저희가 한번 찍어볼게요. 자, 범위 벗어남, 벗어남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 찍어보시고요. 다시 syso를 이용해서 e 점 get message 이런 게 있어요. get message. 예. 실행해 보세요. 자, 요거는 범위를 벗어나면서 문자를 직접 쓴 거고요. 이렇게 쓴 거고요. 얘는 여기 exception 안에 있는 메시지를 출력한 거예요. 메시지 출력은 저희가 만들 때 이렇게 만들었죠. 점수의 범위를 넘어갔어요. 0부터 100까지 사용해 주세요. 씁니다. 그럼 메시지랑 상관없이 exception에 해당하는 내용만 가지고 예외 처리를 할 수 있다. 예외 처리를 할 수 있다. 이해되시죠? 되셨나요? 자, 어떤 경우에는 저희가요, 예외적인 코드를 이제 뭐 코드 값에 해당되는 것을 좀 만들어 쓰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코드 값이라는 게 없잖아요. 없으니까 여기 코드 값을 쓰면 돼요. 여기 extends 했죠? extends. 확장시킨 거예요. 내가 쓰고 싶은 변수 있으면 쓰시면 되고요. 제가 쓰고 싶은 method 있으시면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integer로 저희 코드 값에 또는 string으로 코드 값 쓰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다가 예외 코드다. 뭐 에러 코드, 저희가 에러 코드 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코드 번호. 그래서 이제 쓰시고요. 여기다 집어넣을 때 얘가 넘어갔다는 오류 코드는 뭐 예를 들어서 501번이다. 그럼 501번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근데 얘는 private으로 만든다는 거죠. 보통 변수는 private으로 만듭니다. private 만드시고 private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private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getter 만드는 거죠. 저희가 public으로 get public으로 쓰시고 return 타입은 integer니까 int고요. get error code 뭐 이렇게 해서 에러 코드를 가져가는 걸 만들어 두는 거죠. 그 return에서 return error code, error code 이렇게 해서 만들어 둔다. 세미콜론 됐네요. 되시겠죠? 예, 에러 코드 몇 번이라고요? 501번. 얘는 이제 여기 fixed 되어 있는 거죠. 이런 오류가 나면 에러 코드는 501번이다. 되셨나요?
되시겠죠? 더 확장해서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자, 에러 코드 한번 찍어볼까요? 메시지는 그렇고요. 자, syso에다가 저희가 에러 코드, 저희가 이제 에러 코드 땡땡 쓰시고요. 에러 코드는 뭐라고요? 플러스 get error 컨트롤 스페이스바 2점입니다. 2점 2점 get error 2점 2점 get error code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실행해 볼까요? 그러면 이제 에러 코드는 501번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501번에 해당되는 예외 코드를 이제 지금 처리하고 있다. 이렇게 exception은 확장해서 여러 개를 확장해서 더 만들어 쓸 수 있다. 요거는 확장해서 만든 거죠. 이건 이제 그 내 나름대로의 확장시 exception에서 확장시킨 이제 그 이런 멤버에 해당되는 거죠. 멤버에 해당되는 것을 더 변수 선언할 수 있고 method를 더 선언할 수 있고 필요에 의해서 추가된 것 추가해서 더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exception을 만들어서 쓰는 게 되게 편리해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일일이 전부 다 만드는 게 전부 다 귀찮죠. 귀찮으니까 저희가 new, 이건 new 할 때 몇 있는 거니까 new exception message 뭐 이 정도에서 넣어서 처리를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이제 exception을 case by case로 모든 케이스의 exception을 다 만들어서 쓸 수는 없으니까 메시지에 해당되는 것만 쓰시려면 요 생성자죠. 슈퍼 생성자. 슈퍼가 뭐죠? Exception. 그럼 new exception 가로 열고 메시지 이렇게 집어넣어서 메시지만 쓰는 경우, 메시지 쓰는 경우 이렇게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사용자 exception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 사용자 exception은 이제 특별히 프로그램상에서 처리될 때에 나타나는 오류 이외에 어떤 경우에 그런 오류가 나더라도 이제 내가 나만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예외를 만들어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exception을 한 개 선언하되 exception을 상속받아야 돼요. extends exception 상속받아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메시지 같은 거 잘 넣어가지고 저희가 처리되는 걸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외에 필요한 것들을 더 선언해서 쓰신다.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십니다. 요 exception 처리하려면 5년차, 6년차 되셔야 exception 처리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실무에 가셔가지고 이제 exception 처리만 따로 이제 가르쳐 주세요 이러면서 한 그 4년차, 5년차 애들이 와가지고 저한테 물어본 경우가 있어요. 배울 때 잘 배우지. 예. <laughs> 해도 이제 그 연식이 되기 전에 경력이 어느 정도 쌓이기 전까지는 내가 만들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잘 쓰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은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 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해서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